도심 속 명산인 북한산과 우이천을 품은 자연친화 도시, 서울 동북부의 중심 강북구. 32만 강북구민의 행복한 현재와 미래를 위해 강북구의회가 힘차게 달리고 있습니다. 현장 중심의 구민과 함께하는 의정활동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강북구의회는 주민의 봉사자, 주민의 대변자로서 역할을 충실히 이행해오고 있습니다. 초대 강북구의회는 1995년 3월 1일 25명의 기초의원으로 개원해 4년마다 치러지는 지방선거를 통해 제2대, 3대, 4대, 5대, 6대, 7대를 거쳐 2018년 7월 1일 제8대 강북구의회를 개원했습니다. 제8대 후반기 강북구의회는 이용균 의장과 이정식 부의장을 포함한 14명의 구의원들이 강북구민들의 삶 최전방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32만 구민의 생활과 직결되는 강북구의회는 지방자치단체의 의결기관이자 의사결정기관입니다. 대표적으로 의회는 조례 제정권을 갖습니다. 지역 살림을 위해 필요한 우리 지역만의 법이 바로 의회에서 만들어집니다. 또한 구민이 낸 세금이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 꼼꼼하게 점검하고 감시하는 역할도 의회의 몫인데요. 이는 행정기관의 독주를 막고 올바른 행정 운영을 독려하는 중요하고도 꼭 필요한 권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강북구의회 의원들은 때로는 구민의 날카로운 눈이 되고 때로는 소통하는 귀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14명의 의원들은 좀 더 전문적으로 지역 살림을 돌보기 위해 운영위원회, 행정보건위원회, 복지건설위원회를 구성해 활동합니다. 먼저 운영위원회는 의회를 운영하고 회의 규칙을 정하는 등 의회의 규칙에 관한 사항을 담당합니다. 행정보건위원회는 강북구 내의 감사, 홍보, 행정관리국, 기획재정국, 보건소, 도시관리공단에 속하는 일들을 구민을 대표해 처리합니다. 또 복지건설위원회는 생활복지국, 도시관리국, 건설안전교통국 소관에 속하는 모든 살림살이를 담당합니다. 이 밖에도 강북구의 소중한 세금이 어떻게 쓰일지 승인하고 심사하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있습니다. 강북구민의 선택을 받아 강북구를 위해 일하는 14명의 강북구의회 의원.
주민 곁으로 찾아가는 우리 동네 마을 전문가 김명희 의원. 경험을 바탕으로 구민을 위해 힘쓰는 김영준 의원. 구민을 대변해 적극적으로 민원을 해결해 나가는 유인애 의원. 강북 구민의 마음까지 보듬을 줄 아는 진정한 강북구의 민원 해결사 이백균 의원. 안전한 강북구를 만들기 위해 보안관 역할에 충실히 임하는 이상수 의원. 강북구를 잘 아는 토박이로 민원 해결에 앞장서는 조윤섭 의원. 초심을 잃지 않고 소신 있는 의정 활동으로 최선을 다하는 서승목 의원. 소통과 화합으로 합리적인 의회 운영을 이끌어가는 이용균 의원. 사회 여러 방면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의정활동가 이정식 의원. 실력 있고 소신 있는 의정활동으로 구민께 힘이 되는 구본승 의원. 지역의 발전과 구민을 위해 열심히 뛰는 일꾼 최치효 의원. 주민 곁에서 다방면으로 활약하는 허광행 의원. 사명감과 책임감을 안고 열심히 일하는 김미임 의원. 사회적 약자의 편에서 의정활동을 펼치는 최미경 의원. 강북구의회 14명의 의원들은 보다 전문적으로 지역 살림을 하기 위해 상임위원회별로 활동합니다. 먼저 의회를 대표하고 의회 사무를 감독하는 의회 운영의 중심엔 이용균 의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의장 부재 시 대신 일을 맡아야 할 이정식 부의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김명희 위원장을 비롯해 이상수 부위원장, 유인애, 서승목, 최치효, 김미임 위원이 운영위원회를, 김영준 위원장과 김미임 부위원장, 이정식, 김명희, 이상수, 서승목 위원이 행정보건위원회에서 활동합니다. 또 최미경 위원장과 최치효 부위원장, 이백균, 구본승, 유인애, 조윤섭, 허광행 위원이 복지건설위원회에서 주민의 대표이자 대변자로서 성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애로사항은 해결하고 희망사항을 들어주는 구민의 대표자이자 대변자로서, 또 의회에서는 누구보다 첨예하게 사안을 살피는 구성원이자 청렴한 공직자로서 14명의 강북구의회 의원은 32만 구민들에게 약속합니다. 강북구민의 생활터전에서 고민하겠습니다. 강북구민들과 소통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민들을 위해 뛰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북구의회 의장 이용규입니다. 저를 비롯한 14명의 의원 모두는 구민 여러분의 뜻을 최우선으로 하여 현장 중심의 구민과 함께하는 강북구의회를 구현하고 구민 중심의 강북구의회가 되도록 늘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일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민 여러분, 우리 강북구의회에 변함없는 관심과 뜨거운 성원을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보다 살기 좋은 오늘, 오늘보다 행복한 내일의 강북구를 만들기 위해 오직 구민만을 생각하며 소통하고 달려나가는 제8대 강북구 의회입니다.